가자 친구야 달리고 달려라 자유를 향 자유를 향해 자유를 향해 자유를 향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리배우입니다. 오늘은 6월 15일 화요일, 지금 시각 5시 20분이고요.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안양 평촌동입니다. 관양동이죠. 예. 어떻게 또 왔냐면 제가 어제 일을 나왔어요. 일을 나왔었는데 상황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그냥 피크까지 봤는데도 피크 단가도 너무 지저분하고 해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어서 오늘은 쉬자, 오늘은 쉬자 해가지고 어제는 들어가 버렸습니다. 10시 좀 넘어서까지 계속 콜만 보다가 콜 구경만 하다가 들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일찍 잤더니만은 또 일찍 일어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안되겠다, 오늘은 낮콜부터 한번 타봐야겠다 그래가지고 인천 밖을 갈까 아니면은 인천 콜지로 갈까 해가지고 소래포구로 가고 있는데 이 콜이 갑자기 저기 원인재 지나가지고 인더스파크 가고 있는데 지하철 타고 가고 있었거든요. 가고 있는데 이 콜이 뜬 겁니다. 그래가지고 냉큼 잡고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한 다음에 이 콜을 수행해서 왔습니다. 예. 와우, 낮콜 진짜 오랜만에 타네요. 완전 해가 중천에 떠 있는데 금방 왔습니다. 한 35분 정도 걸렸고요. 안양 평촌을 이 시간에 있는 거는 제가 처음이네요, 살면서. <laughs> 아예 뭐 대리 뭐 이런 거 다 통틀어서 다 떠나서 정말 처음이네요. 진짜 근데 어제는 역대급 월요일이었다는 형님들의 소식을 들었는데 그 정도였나요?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어제 콜 상황을 봤을 때. <laughs> 아무튼 제가 또 어떻게 보니까 여기서 또 스타트를 안양에서 시작을 할 것 같은데 어떻게 어디로 가야지 콜을 탈까요? 여긴 아직 회사원분들이 퇴근도 안 할 시간이라 가지고 어디로 움직여야 될까요? <laughs> 일단은 한번 움직여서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타트는 굉장히 빨랐죠. 예, 죽는 시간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빡시게 벌어야죠. 화이팅! 네, 지금 시각 5시 35분이고요. 콜을 또 잡았습니다. 용인 가고 싶어가지고 용인 목배를 걸어왔는데 비록 신봉동입니다. 비록 신봉동이긴 하지만 일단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신봉동 3만원 추천 가고요. 금방 가겠죠? 용인? <laughs> 이 시간에 아마틴 쪽으로 좀 가고 싶은데 평촌 좋네요. 역시 인천이랑 클래스가 다릅니다. 클래스가. <laughs> 일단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6시 18분이고요. 여기는 수지 신봉동입니다. 신봉동. 와우. 한 30분 정도 걸렸네요. 근데 신봉동은 왔었는데 아예 이렇게 꼭대기까지 와본 적은 처음이에요. 와, 완전 끝이네요. 완전 끝. 지금 새로 거의 짓고 있어요. 산을 더 깎으면서 더 짓고 있는데 <laughs> 아, 여기 어디로 가야 돼요, 저? 와, 미치겠네. 콜을 잡으러 버스 타고 저 밑으로 내려가서 풍덕천에서 정자로 갈지 아니면은 요 새로 뚫린 도로가 또 있더라고요. 여기에 바로 광교까지 내려가더라고요. 이 도로가. 이 노선을 봐서 광교로 한번 가볼지 일단은 콜지를 가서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보시죠. 오늘 순조롭습니다. 지금 6시 반이 아직 안 되는데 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따 보시죠. 지금 시각 7시 55분이고요. 아유, 힘들다. 여기 아까 거기서 내려가지고 아, 빨리 그냥 판교나 어디 딴 데로 갈라 그랬는데 아, 탐탁치가 않더라고요. <laughs> 뭔가 마음이 탐탁치가 않아서 아, 톡방 형님들이 고기동이라든가 신봉동 그 먹자에서 콜이 나온다, 좀만 기다려봐라 막 이런 분도 있고, 아니면은 나였으면 바로 판교 간다 이런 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정장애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냥 제 결정이죠. 근데 이제 한 2km 떨어진 데에서 여기 성북동 자이에서 타다가 막 1,000원씩 1,000원씩 올라가다 5,000원 확 올라가가지고 지금 갑자기 51,000원 돼서 한 50분 걸리는 걸로 나오더라고요, 내비상은. 근데 모르겠고요. 일단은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서 잡고 왔습니다. 일단은 전농동에서 뵈시죠. 네, 지금 시각 8시 35분이고요. 여기는 전농동 SK 아파트입니다. 진짜 생각보다 금방 오더라고요. 거기 성북동에서 바로 용서 고속도로 타고 그 다음에 경부 타고 하니까 진짜 금방 오더라고요. 한 30 몇 분? 뭐 40분 좀 안 되게 걸린 것 같아요. 전농동도 꽤 콜이 많은데 땅이 갈 콜은 없고요. 일단은 콜을 좀 봐서 콜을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서울로 다시 재입성을 했으니, 아, 재입성이 아니죠. 오늘 처음 입성했네요, 서울은. 일단 서울에서 서울 삥바리를 탈지 어떻게 될지 좋은 거 좋은 거 타서 연계해가지고 오늘 한번 또 매출 이쁘게 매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보시죠. 지금 시각 10시 8분이고요. 여기는 신현리입니다. 신현리. 어떻게 된 거냐면 내려오다가 부랴부랴 잡아가지고 요코를 부랴부랴 잡고 왔는데 아, 큰일 났네요. 지금 너무 꼭대기로 왔어요. 너무 꼭대기로. 아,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일단 빨리 저 밑으로 내려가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시간 있어요. 옷자리 하나만 잡고 빨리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서둘러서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10시 23분이고요. 아이고, 모르겠다. 일단은 여기서 콜을 받았습니다. 여기 신현리에서 콜을 받았습니다. 바로 5분 거리 앞에서 떴고요. 여기 뭐 체리빌? 뭐 빌라에서 드셨나봐요. 여기서 오산대역인데 거기 별로죠. 지금 가면. 아무튼 5짜리 잡자고 해가지고 했는데 다행히도 5짜리가 나왔습니다. 다행이에요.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오산대역, 오산대역, 오산대역 모르겠어. <laughs> 아, 몰라. 그래도 지하철 움직이는 시간이겠죠? 네, 빨리 움직여서 그쪽으로 가서 올라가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laughs> 지금 시각 11시 15분이고요. 여기는 오산대역 바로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콜이 꼭 뜰 것 같기도 한데 빨리 지하철을 있을 때 움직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단 지하철을 한번 알아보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대기를 하다가 막차 전까지 그럼 대기를 할게요. 막차 전까지 대기하다가 콜을 잡고 나타나든 아니면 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지금 시각 11시 22분이고요. 오산시청 쪽으로 내려오고 있다가 괜히 일로 내려오고 있다가 그냥 바로 꽂아줘서 요거 콜 바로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님 바로 앞에 계셔가지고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지금 정답이죠. 북정, 북정. 일단 빨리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북정에서 뵈시죠. 네, 지금 시각 12시 5분이고요. 여기는 북정동입니다. 아, 북정동 오랜만에 왔네요. 네. 아무튼 참 빨리빨리 잘 온 것 같습니다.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위로 올라가야 되겠죠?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건 좀 그렇고 위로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서쪽으로 빨리 집으로 가는 걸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빨리빨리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은 12시 25분이고요. 따마 오늘 <laughs> 카카오콜 겁나게 타네요. <laughs> 큰일났네 이거. 로지도 하나도 못 탔네 이거. 아무튼 또 콜을 카카오로 잡았습니다. 지금 버스를 타고 여기 광역버스가 다니더라고요. 버스를 타고 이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그냥 단독 배정권 키고 있었어요. 근데 그냥 들어왔어요. <laughs> 가양동 가는 거고요. 요거 추천가로 쏙 들어와서 쏙 잡았습니다. 나는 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오늘 카카오 아주 얼마나 타는 거예요? <laughs> 이따 보시죠. <laughs> 지금 시각 12시 58분이고요. 여기는 가양 6단지입니다. 가양대교 바로 이렇게 빠져나오자마자 있는 아파트죠. 여기서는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요? 강서구청으로 가야 될까요? 아니면 등촌역 쪽으로 가야 될까요? 일단은 빨리 복귀를 하겠습니다. 이제 원하는 매출은 너무 채우고도 채워서 이제 빨리 복귀하는 쪽으로 콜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휴!
지금 시각 1시 19분이고요. <laughs> 강서구청 쪽으로 이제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 아파트촌 어디 언저리 무슨 아파트에서 석관동 가는 걸 잡았네요. 또 성북을 갑니다. 성북구, 성북구 유유. 또 집에 또 일찍 가려고 했지만은 또 이제 또 저 서울 저 위쪽으로 보내버리네요. <laughs> 제가 잘못이죠. <laughs> 일단은 아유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 카카오로 아주 그냥 얼마나 탈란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석관동에서 뵈시죠. <laughs> 지금 시각 1시 55분이고요. 여기 석관동 이문동 그 사이 코오롱 아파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괜히 왔네. 그냥 집에나 갈걸. 오면서 왜 갔냐, 왜 잡냐, 왜 잡냐, 왜 잡았냐, 왜 잡았냐. 후회 막심이지만 어떡하겠습니까. 제가 왔으니 움직여야죠. 엠버스를 타러 먹골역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나는 멀리서 콜 뜨면은 택시를 쏘도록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혀도 꼬이네. 이따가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진짜 거지 같은 거를 잡긴 잡았습니다. 예, 지금 2시인데 혜화에 있는 콜을 잡았어요. <laughs> 여기서 한 8km 떨어져 있고, 12,000원 나오네요. 12,000원 이거 불태워서 요 부천 빨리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보다가 이거 잡아야 돼 하면서 그냥 막 잡았는데 보니까 12,000원짜리. 아유, 일단 빨리 움직여서 신곡동에서 뵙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3시고요. 여기는 신곡동입니다. 신곡동. 아효효효효. 택시비는 한 11,000원 정도 나왔고요. 택시기사님이 예상가보다 더 빨리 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빨리 왔고요. 여기는 바운드가 애매합니다. 부천역으로 가야 되나요? 아니면은 신중동으로 가야 되나요? 아무래도 신중동이나 상동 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야지 모텔콜을 잡든 노래방콜을 잡든. 일단 빨리 저쪽으로 살살 움직이면서 여기 신곡동도 생각보다 또 인천콜이 나오는 곳이기도 하니까 대성병원 저쪽 있잖아요. 거기서도 저번에 구월동 가는 거를 턱하니 잡고 갔었거든요. 일단은 무조건 인천 복귀콜은 잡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laughs> 네, 지금 시각 3시 55분이고요. 아유, 진짜 학익동 2만원 한 1.5km에서 떴는데, 조금만, 조금만, 학익동 그리고 너무 애매해. 패스. 근데 카카오가 주한이 17,000원 들어왔는데 순삭. <laughs> 와.
아, 짜증나 이러고 있는데 부평 15,000원 주겠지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부평 15,000원이 들어왔습니다. 예. 요거 빨리 움직였어. 여기 완전 굴다리 오거리 가는 거고요. 그거 움직인 다음에 마무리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휴, 힘드네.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4시 17분입니다. 여기는 굴다리 오거리 바베큐 광장. 부평 와보신 분들은 아시죠? 인천 분들은 당연히 아실 거고. <laughs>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정말 오늘 피곤하네요. <laughs> 오늘 겁나 일찍 일어나고 집에서 대충 인터넷으로 뭐 좀 하다가 좀 일찍 나가보자 해서 소래포구로 가다가 우연치 않게 한 4시쯤부터 콜을 타기 시작해, 4시? 5시? 4시? 그쯤부터 콜을 타기 시작해가지고 아유, 콜 탄 지 한 12시간 됐네요. 네, 첫 콜 스타트 한 지가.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곧 있으면은 버스도 움직이고요. 네, 어떻게 형님들은 많이 하셨나요? 많이? 어제보다는 나았다라고 하는데 나았던 분들도 계시고 안 나았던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그래도 형님들 지치지 마시고 화이팅 하셔서 끝까지 한번 버티시면은 또 좋은 결과가 찾아오니까요. 저도 뭐 일찍 시작해가지고 이러다가 40만원 400K 한번 해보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laughs> 아, 무리 됐어요. <laughs> 아, 근데 내 몸이 확 지쳐버리니까 무리 됐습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대리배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